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어, 제가 요즘 부쩍 신규 상장주 브리핑을 굉장히 여러분들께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퓨릿 또 최근에 한번 브리핑을 드렸던 종목인데, 저는 신규 상장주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력적이에요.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오면 자리, 자리가 오면 정말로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조금은 어, 원리를 좀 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신규 상장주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신규 상장주. 그렇죠. 요즘은 스팩에서 합병 상장되죠. 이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공모주예요. 그렇죠. 공모주로 어, 진행을 해서 신규 상장이 되는, 되는 경우가 있는데, 공모주 같은 경우는 기관과 개인으로 나눌 수 있죠. 개인들은 그냥 돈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증권사 청약만 하면 돼. 그 증권사 청약만 하면 배정받으면 땡. 그렇죠? 이거는 땡. 다 아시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은 기관에 대해서는 좀 아셔야 된다는 거지. 기관. 자, 기관들은 뭐예요, 여러분들? 기관들은 중요한 게 뭐냐면 수요 예측이라는 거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측이라는 거라서 어, 공모가 밴드를 결정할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보유기간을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매매법이 나오는데 수요입니다. 요. 죄송합니다. 수요예요. 요. 자, 보유기간 결정할 수가 있는데 미확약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일 개월 확약을 할 수가 있고, 삼 개월 확약을 할 수가 있고, 육 개월 확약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미확약보다는 일 개월에 보유한다 그럴 때 배정을, 그러니까 일 개월 동안 보호예수, 삼 개월 보호예수, 육 개월 보호예수라는 거니까 일 개월보다는 삼 개월, 삼 개월보다는 육 개월, 육 개월에 배정을 많이 해주겠죠. 육 개월 동안 안 판다는 것보다 육 개월 후에 주가를 더 높게 본다는 거니까 기관들은. 그렇기 때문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 구간이 변곡 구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공모가 이하일 때는 변, 어, 변곡 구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한번 우리 한번 퓨릿 한번 볼까요? 자, 퓨릿을 보면, 자, 봅시다. 반도체 회사하고, 자, 얘는 없, 크진 않죠. 얘는 보유기간 확약이 크진 않아요. 뭐 삼 개월 정도가 좀 크네요. 삼 개월 정도가 크고 나머지는 크게 어, 없고, 퓨릿 그런 공모가는 만 칠백 원이에요. 자, 그러면 공모가가 만 칠백 원. 제가 그랬잖아요. 공모가 부근이 오면 얘 같은 경우 미확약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주가는 급락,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주가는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은, 많다는 거야. 제 얘기가 뭐 일 개월, 삼 개월 이렇게 보, 보자는 얘기야. 이 부분이 공모가 부분이 굉장히 병목과, 변곡 구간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야. 그렇다면 지금의 흐름은 뭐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의 흐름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는 경우죠. 지금 조정의 폭이 좀 큰데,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그렇죠? 기준점이 없어요. 그렇죠? 매도를 하고 싶기도 하고 홀딩을 하고 싶기도 한데 마땅한 기준점이 없다 보니까 이럴 땐 뭐다? 우리가 장대 양봉을 기준점으로 삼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절반을 기준으로 삼고 여기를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갑니다. 때론 이탈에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그렇다면 이것도 양봉이죠. 결국은 다 양봉이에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란 말이에요. 얘는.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에 절반은 어디다? 여기라는 거죠. 만 이천 원 정도의 안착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얘가 오늘 이탈을 하더라도 빨리 만 이천 원 부근에 안착을 해준다면 주가 자체 흐름은 괜찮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갈 수도 있지만 여기가 이탈하게 되면 공모가 부근에서 한번 다시 매수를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부-, 이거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봉에서 볼 텐데, 어, 보기 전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채, 어저께 역대급 상승장이 왔죠. 역, 저도 주식을 하면서 역대급 급등이라고 해야 되나? 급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또 여-, 많이 하락을 하죠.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은 어떠세요? 올라갈 때는 찔끔, 내려갈 때는 많이. 이럴 경우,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지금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있잖아요. 이 보유 종목을 지금은 결정하셔야 돼. 정리할 건 정리하고, 또 추가 매수할 건 추가 매수하고, 신규 매수할 건 신규 매수해야 돼. 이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 왜, 전략으로 가야 돼. 왜? 이제는 상승장이 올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 제가 상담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예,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만 이천 원과 만 칠백 원을 분봉에 거요. 자, 만 이천 원과, 자, 만 이천 원과 만 칠백 원을 이렇게 급시다. 이렇게 거요. 자, 그러면 자, 십 분 봉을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는 예, 얘가 여기 이탈을 하긴 했지만 여기가 무슨 데가 됐어요, 여러분들? 저항이 되게 됐단 말이에요. 결국 뭐냐면 얘가 약간 이탈을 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만 이천 원만 안착을 해주면, 저 물 한 잔만 먹겠습니다. 만 이천 원만 안착을 해주면 굉장히 저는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퓨릿은 신규 상장주잖아요. 어차피 얘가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고점을 크게는 내려가고 있는 상태는 맞지만 결국 어느 정도에서는 좀 만 이천 원만 잘 지지를 해주고 좀 옆으로 기어, 긴다는 게 보다 횡보를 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횡보를 만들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좀 소화한다면 좋은 흐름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 퓨릿 가지신 분들 지금 손절 자리는 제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 확인하고 여기를 이, 삼 일 정도 확인하고 만약에 내 여기서 했다 그러면 제가 손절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퓨릿 신규 상장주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세요. 신규 상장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